야에 미코는 여우신선의 혈통을 가졌어. 번개신의 권속이자 나루카미 다이샤의 고고한 궁사인 그녀의 위엄 있는 모습은 모두가 우러러보지. 하지만 야에 출판사의 편집장이기도 한 그녀는 각종 축제를 개최하거나 참가하는 걸 좋아하고 말투에는 교활함이 가득해. 사람들은 속내를 알 수 없는 야에 미코를 어려워하곤 하지. 그러나 사실 궁사님을 웃게 하기 위해선 수많은 칭찬보다 재미있는 일이 있다는 말로 말문을 여는 게 더 효과적일 거야.
이제야 내가 생각났어.
그녀에게 있어 성가신 녀석들을 제거하는 시시한 일은 본인이 나설 필요 없이 여우령에게 맡기면 그만이야. 그리고 본인이 내킬 때만 천호 들림을 사용해서 뇌정을 부르곤 하는데 운 좋게 이 광경을 본 자는 전부 재가 되어 사라졌지. 나이와 지식으로 따졌을 때 야에미코도 박학다식한 편에 속해. 하지만 그녀가 거침없이 말을 쏟아낼 때 무턱대고 믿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야에미코가 캐릭터 특성 소재를 합성하면 일정 확률로 같은 지역에 다른 랜덤 특성 소재를 획득해. 등급과 합성에 소모하는 소재는 같아. 야에미코의 일반 공격은 최대 세 번 공격해서 번개 원소 피해를 줘. 강공격을 사용하면 일정 스태미나를 소모하고 짧은 영창 후 번개 원소 범위 피해를 주지. 원소 전투 스킬을 짧게 누르면 빠르게 이동하면서 살생행 하나를 남겨. 살생행이 존재하는 동안 간헐적으로 주변의 적 한 명에게 낙뢰를 내려서 번개 원소 피해를 줘. 살생행의 사용 횟수는 세 번이고 동시에 최대 세 개만 존재할 수 있어. 근처에 다른 살생행이 있으면 등급이 상승하고 앞서 말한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지. 살생행이 생성될 때의 초기 등급은 일 단계이고 초기에 최대 삼 단계까지 증가해. 야에미코는 이동하며 살생행을 빠르게 전장에 배치하고 살생행의 등급을 올린 후 눈 깜짝할 새 적을 곤경에 몰아넣지. 신사의 궁사가 축문을 다 외우면 뇌정이 내리기 시작할 거야. 특성, 계집의 축문을 개방하면 야에미코의 원소 마스터리에 따라 살생행으로 가는 피해가 증가해.
진실의 눈동자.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야에미코는 번개를 내려서 번개 원소 범위 피해를 주지. 발동 시 근처에 살생행을 해방한 후 파괴하면 천호 뇌정으로 변해서 번개 원소 범위 피해를 줘.
이런 방식으로 살생행을 파괴할 때마다 천호뇌정 하나를 내릴 수 있어. 특성 히모로기의 그늘 개방 후 대비법 천호현신을 사용하면 살생행을 파괴할 때마다 약한의 소환 살생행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돼. 야에미코의 아름다운 외모에 현혹돼서 그녀가 온화하고 친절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야. 전투 중에 그녀는 인정사정 없이 살생행을 소환해서 적들을 진퇴양난의 상태에 빠뜨리고 피해를 주는 동시에 동료들을 위해 공격할 최적의 기회를 만들어줘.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야에미코는 원소 폭발로 근처에 살생행을 해방한 후 천호 뇌정을 내려 휴식을 방해하는 녀석들을 해치우지. 이야기에 관해선 야에 출판사의 작가들이 훨씬 전문가야. 내가 가끔 잡담할 때 하는 얘기는 전부 실제로 있었던 역사지만 야에 편집장의 지도 아래선 아무런 근거가 없어도 라이트 노벨에 허황되고 터무니없는 얘기가 잔뜩 나타날 거야. 수백 수천 년이 흐르면 오락으로만 소비되던 그 책들도 어쩌면 후세의 고고학자의 발견으로 희귀한 역사적 증거가 돼서 수많은 연구로 이어지겠지. 그때가 되면 실제로 있었던 일이 오히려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괴담이 될지도 몰라. 신기한 것만 찾는 사람들의 욕구를 만족시킨 후 여우 요괴의 조소와 사람들에게 잊힌 탄식만 남겨진 채로 말이지.